안녕하세요. 몬타나TV 은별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D사의 콘히터라는 제품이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I just noticed you, my queen.
이 제품은 여기 앞쪽 모양이 방사형으로 생겨서 사용자에게 열을 이제 직접적으로 쏴줘서 열 전달률이 좋아요.
You looking like some buttercream. You know exactly what I need. Hot cocoa, sweet and savory, and that's you.
뒤쪽 보시면 여기 이렇게 손잡이가 달려 있어요. 어, 얘는 이렇게 들고 다니면 이동하기도 좋고 여기 뜨거운 부분에 손이 닿지 않으니까 화상의 위험도 적어요.
That's you. It's true. It's true. That's you. That's you. You do the things that you do.
그리고 여기 전원 켜는 부분이 뒤에 있거든요. 가스 부분 돌리고 한 번에, 한 번에 잘 켜져요.
I just noticed you, my queen. You looking like some buttercream. You know exactly what I need.
콘히터는 사백오십 그램 이 속가스로 사용했을 때 사용자에 따라서 최대 열두 시간 정도 사용 가능하니까 어, 지속시간이 길어서 사용하기 좋은 제품이에요.
Hot cocoa, sweet and savory. My boo, my boo. It's true, yeah, it's true. And you do, you do, you do the things that you do.
그리고 다음으로 비교해드릴 제품은 콜맨의 퀵히터란 제품인데요. 예전에 감성 캠핑 하시는 분들이 레어템으로 많이 가지고 다니셨거든요.
I just spotted you from across the room, fixing me a plate and got me in the mood.
어, 이거 뒤쪽 한번 보시면 비슷하게 생겼는데 콘히터랑 뒤에는 손잡이가 없거든요.
What did I do to deserve a woman like you? Something just happens when the night is cool. Got my eyes on you like I'm trying to move.
얘를 이동할 때는 이렇게 가스 부분을 잡고 이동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 뜨거워서 화상 입을 염려가 좀 있어요.
Pull the crowd like I'm apple cider smooth. Before I grab my food, wrap my arms around you. Sway for a minute, living in this kitchen, my boo, my boo.
이 히터는 점화가 좀 잘 안 돼서 라이터를 사용해서 점화하는 경우가 좀 있어요.
You know it's true.
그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It's so true. You do, yeah, you do. You do the things that you do. You my hot cocoa on a cold night.
일반 가스 히터인데, 이 제품은 어 여기 앞쪽이 네모 모양으로 생겨서 열이 앞쪽보다는 위쪽으로 많이 올라가서 열 손실이 많이 돼요.
You got my heart and you hold tight. I'm a blessed man to call you wife. Don't need no mistletoes. I'll give you kisses though.
여기 위쪽 보시면은 날개 달려 있는데 이거는 엠피디님께서 달아주신 거거든요.
My boo, my boo. That's true.
보통 일반 구매하시는 거 날개가 안 달려 있어서 앞쪽으로는 거의 열 전달이 안 되는 거죠.
It's true. You do, yes, you do. You do the things that you do.
그리고 요새는 붙어서 나와요.
And I just noticed you, my
아, 요새부터 나와요? 아,
이미 오래됐기 때문에 제가 붙인
queen. You
아, 아, 아.
거예요.
looking like some buttercream.
날개 얘기는 하지 말까요? 날개 달려 있어도 별로 위쪽으로, 앞쪽으로 전달이 잘 안 되는.
You know exactly what I need. Hot cocoa, sweet and savory, and that's you.
어, 요즘 나오는 제품에는 이렇게 날개가 달려 있기도 한데 그래도 이렇게 방사형으로 생긴 것보다는 열이 앞쪽으로는 전달이 잘 안 돼요.
That's you. That's you. That's you.
그리고 이게 사용 연료가 부탄가스고 최대 사용시간이 한 두 시간 정도밖에 안 돼서 가스도 많이 챙겨서 다녀야 돼서 추천드리지 않는 제품이에요.
That's you. That's you. You know it's true. My hot cocoa.
제가 한번 이거 켜볼게요.
My hot cocoa. My hot cocoa. You do the things that you do.
이렇게 불이 들어왔는데 야외에서 사용하실 때는 바람이 많이 불면 제가 입으로 한번 불어볼게요.
My hot cocoa.
헉! 어, 이거 봐, 꺼졌어. 꺼졌죠? 이게 밖에서 이렇게 쓰시면 위험하니까 추천드리지 않아요. 그리고 비슷한 제품이 있는데요.
이 제품도 가스 히터고요. 일본 제품인데 이와타니에서 나온 가스 히터 제품이에요. 어, 이 제품도 방사형이 아니라 이렇게 네모난 모양으로 생겨서 열이 앞쪽보다는 위쪽으로 많이 나가서 열 손실이 좀 있는 제품이에요. 제가 한번 켜볼게요. 이전 거보다는 불이 잘 붙네요. 이 제품도 부탄가스로 사용하는 히터라서 최대 사용시간이 두 시간 정도밖에 안 되고, 얘도 바람 불면은 꺼질 염려가 있거든요. 이것도 제가 한번 불어볼게요. 완전히 꺼지진 않는데 얘도 밖에서 사용했을 때 바람이 불면 이렇게 꺼질 염려가 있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제품을 많이 찾으시는 이유는 이건 사실 단종이 됐거든요, 지금은. 근데 뭐 빈티지 좋아하시거나 감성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건 디자인 때문에 많이 찾으신다고 하네요. 다음으로 비교해드릴 제품이 있는데 이 제품은 엠에스알 리액터라는 제품인데 사실 이 제품은 버너죠. 백패킹 하시는 분들이 이거 들고 다니시면서 난방기구로도 많이 사용들 하시는데 이렇게 콘히터처럼 가스 하나로 열두 시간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 있는데 이걸 난방기구로 사용하시면 이소가스 하나로 한 두 시간 정도밖에 사용 못하니까 대여섯 통을 들고 다녀야 되니까 짐도 많고 난방기구로 쓰기에는 좀 사실 부적합하죠. 그리고요, 참고하실 제품이 있는데 감성 캠핑 하시는 분들한테 인기가 좋은 빈티지 서치 랜턴인데요. 어, 여기 뒤쪽 보시면 천구백팔십 년도에 제작해서 언 사십 년 정도 된 제품이거든요. 이 회사에서 만든 제품이 이 콘히터예요. 사십 년 된 회사에서 만든 제품이니까 적으로도 믿을 만한 제품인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에 미니멀 캠핑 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이 히터로는 봄, 가을에도 주력으로 사용하셔도 괜찮아요. 겨울철에는 제가 얼마 전에 브릿지 캠핑장 가서도 사용했었는데 어, 모닥불 피워놓으면 앞쪽은 따뜻하고 뒤쪽은 되게 춥잖아요. 이거를 뒤쪽에 놓고 보조 난방으로 쓰시면 너무 좋은 히터 같아요. 그리고 뭐 강가나 바닷가 같은 데 캠핑 가시면 겨울철에는 텐트 안쪽에 결로가 많이 생기잖아요. 그럴 때 뭐 쓰시다가 들어가시기 한 이십 분 전쯤에 얘 널-, 난로 넣어놓고 나오시면, 어, 안에 결로도 없어지고 훈훈하고 포송포송하고 되게 쾌적해져요. 어, 근데 텐트 안에 넣을 때 이제 이거 하나만 넣으면 넘어질 염려가 있으니까 뭐 이렇게 삼각대나 여기 밑에 자석 달린 밑에 받침이 있거든요. 이런 거 같이 넣어두시면 사용하시기도 좋아요. 이런 제품들을 사용하실 때는 이렇게 삼각대 같은 걸 하시고 쓰시는 걸 추천드려요. 오늘 콘히터 제품을 여러 가지 비교해서 리뷰해 드렸는데요.
자, 지금까지 몬타나티비의 비제이 은별이었습니다.